안녕하세요. 평화동 마을신문 오청균입니다. 깜깜이 선거 들어보셨나요? 유권자들이 후보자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상태로 진행하는 선거를 말합니다. 우리 동네는 과연 어떨까요? 우리 동네는 동서학동, 서서학동, 평화1동, 평화2동 4개 동이 합쳐진 나 지역구에 속합니다. 이 중 시의원이 되고자 하는 예비후보는 총 10명이 지원했으며 그중 단 4명만이 시의원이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이남숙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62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평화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들레학교 운영자이며 꽃밭정이 지역아동센터를 10년 가까이 운영한 사회복지 전문가 이남숙이라고 합니다. 보편적 복지 실현, 1대1 맞춤형 복지 실현을 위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유권자의 신발을 같이 신고 뚜벅뚜벅 동행하는 멋진 시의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이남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승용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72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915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화동 서학동 시의원 후보 송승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주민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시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안전한 동네, 문화, 체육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동네, 지역의 쉼터로 확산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민들과 함께 전주를, 평화동을, 서학동을 가꿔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주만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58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흑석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주만입니다. 사촌보다 가까운 든든한 시의원 되겠습니다. 지난 7대 8대 의정활동 경험을 살려서 할 일 많은 서학동 평화동에 찾고 싶고 살고 싶은 남북권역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꼭 일하고 싶습니다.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병술 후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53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장생백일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12년간 의정활동을 하며 도시건설위원장을 역임했던 예비후보 박병술입니다. 저는 그동안의 의정과 지역발전의 경험을 살려 주민에게 힘이 되는 한결같은 박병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강수 후보입니다. 민주평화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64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모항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강수입니다. 저는 20여 년이 넘게 평화동에 살아오면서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지역 주민들과 함께 좋은 마을 가꾸기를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과 함께 더 나은 우리 동네를 만들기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일꾼 김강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선효 후보입니다. 민주평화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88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흑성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시의원 예비후보 김선효입니다. 저는 주민들의 일상과 정치를 연결시키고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정치는 생활 속에서 상호 간의 이해를 조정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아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평화동, 서학동 주민들의 일상에 그런 변화를 불러오는 진짜 정치인이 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똑똑한 선택 김선효입니다. 감사합니다.
양영환 후보입니다. 민주평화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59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덕적골 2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당 시의원 예비후보 양영환 인사 올립니다. 지난 4년간 지역발전을 위해 구석구석 발로 뛰었습니다. 저에게 다시 한번 전주시의원을 맡겨주신다면 동삭동, 서삭동, 평화일동, 평화이동 지역발전은 물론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온 정성을 다 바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희문 후보입니다. 정의당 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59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덕적골 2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5번 정의당 정희문입니다. 만년거수기 전주시의회 이제 바꿔야 합니다. 시민이 주인입니다. 그런데 안 된다는 것은 왜 그리도 많고 문턱은 왜 그렇게 높은 것입니까? 전주시를 시민 여러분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택시 아저씨 기호 5번 정희문, 제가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성원 후보입니다. 무소속이며 출생연도는 1988년도입니다. 현재 전주시 완산구 평화 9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시 시의원 예비후보 송성원입니다. 지역사회 주역이 되어야 할 우리 청소년들에게 더 큰 꿈과 무대에 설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뿌리가 건강해야 울창하고 멋진 나무가 되듯이 우리 청소년들과 소통하고 기회의 장을 만들어 우리 청소년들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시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